안녕, 수박언니입니다. 이제 정말 봄 된 것 같아요. 그죠? 날씨 좀 좋고 파란 하늘 보면 그냥 막 기분이 좋아지는 게 진짜 봄이 온 것 같아요, 이제. 그래서 오늘은 봄맞이 특집 쇼핑하울! 제가 정말 봄이랑 잘 어울리는 예쁜 신상들을 여기저기 브랜드들에서 쇼핑을 해왔거든요. 저 오늘 영상 찍고 싶어서 진짜 죽는 줄 알았잖아요. 쇼핑한 것들이 집에 도착을 해야 이 영상을 찍을 수 있어서 이거 다 도착할 때까지 기다리느라 진짜 눈 빠지는 줄 알았어요. 그만큼 너무 예쁜 봄 신상 제품들, 오늘 영상은 정말 놓치지 마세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Go go! 첫 번째로 보여드릴 브랜드는 원래도 핫했는데 요즘 들어 정말 더 핫해지고 있는 브랜드 같아요. 그로브스토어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요즘에 인스타그램에서도 옷 잘 입는 인플루언서 분들이 되게 많이 입고 나오고 쇼룸 방문기도 올리고 그래서 점점 더 눈에 띄고 있는 디자이너 브랜드예요. 짠! 여기거든요. 여기가 디자인은 되게 베이직한 옷들이 많은데 컬러감을 또 굉장히 잘 뽑아내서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브랜드예요. 막 그렇게 유행 타는 옷을 팔지 않아서 하나 제대로 사면은 몇 년씩 입어도 끄떡없는? 그래서 점점 인기가 많아지나 봐요. 그 차정원 씨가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라고도 많이 알려져 있는데 어, 저는 이번에 한남동에 쇼룸에 가서 이것저것 옷을 입어보고 구매를 해왔어요. 쇼룸에서 구매를 했는데 직접 데리고 올 수 없는 애들이 반 이상이었어요. 저는 이렇게 택배로 받았고 그날 직접 가지고 온 애들은 이렇게 쇼핑백에 담아왔어요. 그럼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컬러 너무 예쁘죠? 첫 번째로 보여드릴 아이템은요. 짠! 이 제품 이름은 코지 집업 자켓이라는 제품이고요. 그로브스토어 이번 신상 자켓이에요. 재질은 이런 뽀송뽀송한 수건 재질 같은 그런 원단 있죠? 되게 캐주얼하면서 편안한 무드로 입을 수 있는 그런 자켓이고요. 기장감은 크롭 기장이고 색감이 요즘에 봄에 입으면 너무 예쁜 색감이에요. 저는 봄에는 이런 그린 컬러가 청바지랑 입으면 예쁠 것 같더라고요. 입고 와서 마저 설명해드리면 쿵! 짠! 이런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적당히 숏한 크롭 기장의 집업 자켓입니다. 어, 이거를 이렇게 풀고 안쪽에 흰색 반팔티 같은 거랑 받쳐 입어도 예쁠 것 같고요. 저는 이 카라 부분 자체가 살짝 셔츠 디자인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집업을 끝까지 올리고 청바지 같은 거랑 이렇게 깔끔하게 코디해주는 게 개인적으로는 제일 예쁠 것 같아요. 이런 연청바지에다가 이런 봄 코디 하실 때 하나쯤 있으면 좋은 집업 자켓인 것 같아서 추천드릴게요. 다른 컬러도 하나 사고 싶네? 너무 예쁜데요? 제가 지금 봄이라고 손톱도 이런 식으로 기분 좋은 컬러로 바꿔봤어요. 지금 이 네일 컬러랑도 되게 잘 어울린다. 그죠? 그럼 바로 다음 옷을 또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반팔티도 인스타그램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입고 계신 것 같아요. 짠! 프린트가 굉장히 귀여운 그로브스토어 이번 신상 티셔츠입니다. 얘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그린 컬러랑 똑같은 컬러예요. 저 몰랐는데 이 컬러 요즘에 진짜 사랑하나 봐요. 지금 얘도 구매하려면은 며칠씩 다 기다렸다가 구매해야 되는 그런 제품? 그로브스토어에서 지금 굉장히 핫한 티셔츠인 것 같아요. 얘도 다양한 컬러로 출시가 됐는데 저는 지금 이 그린 컬러랑 개인적으로 네이비 컬러도 굉장히 예뻤던 걸로 기억해요. 뭐 이런 코디는 엄청 간단하죠? 뿅! 빵! 어떤 청바지 톤이든 전부 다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티셔츠예요. 입었을 때 딱 그냥 캐주얼하고 귀여운 느낌? 봄 코디에 정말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티셔츠? 이거 진짜 네이비색도 하나 더 사야겠다. 이런 연한 톤 청바지나 그냥 티셔츠 이렇게 헐렁하게 빼서 이런 반바지 코디에도 귀엽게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여기에 귀여운 운동화 하나 신어주는 거죠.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그로브스토어 신상은 이거는 같이 입으려고 구매했거든요. 일단 먼저 보여드릴 건 짠! 어, 색 좀 봐. 너무너무 봄 같죠? 되게 쨍한 느낌의 이런 니트 가디건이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짠! 얘는 좀 수영복 팬츠 같죠? 이렇게 옆에 화이트로 라인이 하나 들어간 귀여운 하늘색 컬러의 숏팬츠입니다. 보기만 해도 되게 기분 좋아지는 봄 컬러. 가까이에서 보시면 얘는 생각하시는 그 재질 맞아요. 저는 지금 이 제품이랑 이 제품을 같이 코디해서 봄에 입고 다니려고 구매를 했거든요. 이런 여름에 입는 이런 수영복 같은 소재가 같이 입으면 어울리나? 이렇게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굉장히 다른 느낌의 소재를 믹스 매치해서 입는 것도 코디할 때 저는 되게 매력적인 포인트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이런 겨울 느낌이 나는 소재랑 완전 여름 느낌이 나는 소재가 같이 만날 수 있는 게 계절 봄의 특권인 것 같아요, 저는. 소재의 믹스 매치. 너무 색감이 예쁜 이 제품들 한번 입고 와서 보여드릴게요. 짠! 어때요? 이거 컬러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그냥 완전 봄 사탕 같은 그런 코디 아니에요? 이게 어때? 가? 조금만 더 따뜻해지면은 정말 자주 하고 싶은 그런 코디 같아요. 저는 지금 이 코디에 양말도 블루 컬러로 과감한 컬러를 막 섞은 그런 코디를 했는데 이 양말도 그로브스토어 쇼룸에서 업어온 거거든요. 이 양말 컬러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기에 그로브스토어 로고가 이렇게 자수로 박혀 있고요. 얘는 이 컬러도 있고 되게 짙은 네이비 컬러도 있었는데 짙은 네이비 컬러는 블레이저 같은 거랑 같이 mix and match해도 너무 예쁠 것 같았어요. 이 코디에다가 귀여운 반스 하나 신어주면 딱이지. 제가 오늘 보여드린 거 말고도 정말 다양한 엄청 예쁜 봄 자켓이나 다양한 신상들이 있기 때문에 그로브스토어는 인터넷 쇼핑이나 아니면 한남동이나 압구정 쇼룸에 직접 가서 한 번쯤은 쇼핑해보시는 거 완전 추천드릴게요. 그럼 바로 다음 브랜드!
다음 브랜드는 정말 오랜만에 COS 신상 제품들입니다. 하나씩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아유, COS가 한번 털면 사실 가격대가 어마무시하잖아요. 백만 원이 그냥 쑥 돼버리기 때문에 사실 그동안 쇼핑을 조금 못했었는데 봄 신상이 또 너무 예쁘더라고요. 어떤 걸 먼저 보여드릴까요? 먼저 이거 보여드려야겠다. 트렌치코트. 어, 길거리에서 봄이 오고 있다는 거를 가장 빨리 알아챌 수 있는 아이템이, 아, 길에 트렌치코트 입은 사람들이 많이 보인다 이러면은 봄이 온 거잖아요. 가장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트렌치코트가 베이지 컬러 그리고 네이비, 이 두 가지 컬러가 가장 많이 보이는데 올 봄에는 조금 다른 시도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서 코스에서 이렇게 짠! 옐로우 컬러 트렌치코트가 신상으로 나왔더라고요. 봄에 이거 입어주면 기분이 너무 상큼할 것 같아서 입어보고 싶어서 구매했어요. 이십구만 원입니다. 뭐 그렇게 저렴한 트렌치코트는 아니에요. 근데 저는 코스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한번 사면은 그 가격만큼은 하는 브랜드? 이십구만 원, 이 정도는 뭐 충분히 뽕을 뽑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구매했어요. 얘는 입고 와서 마저 설명해드릴게요. 음. 짠! 발목 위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맥시한 기장의 트렌치코트예요. 저는 봄 트렌치코트는 너무 짧은 기장보다는 이렇게 아예 발목까지 좀 롱하게 떨어지는 게 분위기 있어 보여서 좋더라고요. 일단 옆모습에서 봤을 때 옷 디자인이 너무 예쁘고요. 이 뒷부분 이렇게 살짝 뜨는 거, 저는 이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드는 포인트? 전체적으로 라인은 심플하게 떨어집니다. 허리에 있는 스트랩을 이렇게 묶어주는 게 예쁜 것 같고요. 단추가 안에 감춰진 디자인 때문에 옷이 전체적으로 되게 깔끔한 분위기인 것 같아요. 너무 튀는 거 아닌가? 약간 비옷 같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이게 실제로 봤을 때 약간 톤 다운된 옐로우 컬러? 머스터드 느낌 있죠, 살짝. 막 유치한 노랑노랑한 컬러가 아니라서 그냥 봄에 딱 포인트 주기 좋은 그 정도의 느낌? 충분히 무난하게 도전해보실 수 있는 그런 컬러감 같고요. 이렇게 허리 스트랩을 풀으면 좀 더 여유로운 핏으로 연출도 가능해요. 스트랩이 막 덜렁거리는 게 부담스러우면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끈을 묶어놓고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해도 되고요. 저는 올 봄에는 이렇게 완전 화사한 컬러의 트렌치코트도 한번 도전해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서 소개해드리려고 구매해봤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COS 신상은요? 짠! 이게 뭐였더라? 너무 옷을 한 번에 많이 사서 잘 기억이 안 나요. 이게 흰색 셔츠 재질인데 이게 뭐지? 아, 원피스다. 짠! 화이트 컬러의 셔츠 원피스입니다. 되게 깔끔하고 청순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 입고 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와! 짠!
와씨, 이거 코스치고 너무 러블리한데? 제가 생각하는 제 머릿속의 코스는 좀 미니멀하고 귀여운 느낌을 연출하기보다는 살짝 깔끔하고 프로페셔널한 약간 도시 여성 느낌? 그런 느낌이 제 머릿속의 코스인데 얘는 되게 라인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러블리 러블리한 그런 디자인이에요. 음. 어, 이게 어떻게 돼 있는 거냐면 어깨가 그냥 슬림하게 뚝 여기까지는 떨어지는 일반적인 셔츠 핏이다가 여기서부터 갑자기 팔뚝 중간 정도 라인부터 셔링이 잡혀요. 이렇게. 그래서 이 팔 여기부터 되게 볼륨감 있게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디자인인데 이 부분이 너무 독특하고 예쁜 포인트 같아서 생각했던 거에 한 네 배는 예쁜 것 같아요. 지금 팔 라인 독특하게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앞부분은 이렇게 판판하게 그냥 일반 면으로 떨어지지만 뒷부분은 또 여기서부터 주름이 잡혀서 이렇게 플레어 스커트처럼 떨어지는 이렇게 주름이 잡힌 거 보이시죠? 전체적으로 옷핏도 되게 빵실빵실 시원시원합니다. 이렇게 흰색 셔츠 원피스를 입을 때 사실 안쪽에 속옷이나 이런 팬티 색깔도 좀 신경 쓰이고 그럴 법한데 워낙에 몸에 달라붙는 그런 디자인이 아니기 때문에 안에 비침 현상도 없는 것 같아요. 입었을 때 착용감도 너무 편안한 그런 봄 셔츠 원피스입니다. 흰색 셔츠 원피스라서 되게 무난무난할 줄 알았는데 디자인적인 포인트가 너무 예쁘네요. 저는 이거는 삼십이 사이즈 정 사이즈로 구매했고요. 핏 자체가 되게 여유로운 오버핏이라서 평소 입으시는 정 사이즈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바로 다음 신상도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또 무엇인가? 짠! 이렇게 맥시한 기장의 롱 셔츠 원피스고요. 얘는 색깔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되게 차분한 느낌을 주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이거는 봄 자켓 코디할 때 정말 쉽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 같아서 제가 구매했던 기억이 납니다. 올리브 그린 컬러의 계열들이 포함된 체크무늬 원피스고요. 얘 입고 와서 핏 한번 보여드릴게요. 슝. 이런 느낌으로 떨어지는 차분한 느낌의 체크 셔츠 원피스예요. 핏이 허리를 되게 딱 잡아주는 그런 핏? 그냥 일자 스트레이트로 떨어지는 핏 아니고요. 허리 라인이 이렇게 좀 들어가는 편이고 엉덩이 부분에서 아주 살짝 퍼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허리 라인을 좀 더 이렇게 들어가게 함으로써 체크 원피스가 주는 완전 캐주얼한 느낌에서는 살짝 벗어난 느낌? 조금 더 여성스러운 느낌이 나는 그런 디자인 같습니다. 이렇게 브라운톤 백이랑 같이 매치하면 너무 어울릴 것 같아서 한번 들고 와봤어요. 봄 자켓 안에다 입었을 때 어디든 코디하기 쉬운 그런 아이템들도 하나쯤 있으면 좋기 때문에 그래서 추천을 드리고 싶어서 골라온 그런 원피스예요.
어우, 단정해. 제가 맨날 컬러풀한 것만 입는다고 생각하시면 오산입니다. 이런 옷도 좋아해요. 그러면 또 다음 아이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블랙 블라우스예요. 짠! 딱 봐도 디자인이 조금 엘레강스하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 목 옆에서 셔링을 한번 잡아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넥라인이 되게 볼륨감 있게 앞으로 좀 쏟아지는 그런 느낌의 블라우스고요. 소재는 그냥 면 소재예요. 딱 봄에 입기 좋은 얇은 소재라서 봄부터 가을까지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 블랙 컬러의 블라우스입니다. 허리 라인이 또 이렇게 셔링이 막 잡혀서 동글게 마감이 되는 이 허리 라인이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얘는 전체적으로 완전 feminine한 느낌? 한번 입고 와서 마저 설명해드릴게요. 짠! 얘는 블라우스 하나만 입어도 되게 신경 쓴 것 같은 느낌을 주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은데요. 뭐 치마나 바지 속에 넣어서 입는 것보다는 이렇게 빼서 연출을 하는 게 훨씬 예쁜 디자인이고요. 밑단 떨어지는 디자인 자체를 엄청 신경 쓰고 만든 옷이기 때문에 이렇게 흘러내리듯이 연출하는 게 훨씬 예쁜 옷? 입었을 때 착용감도 되게 편안하고 되게 쉽게 꾸민 듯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서 출근할 때 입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저처럼 이렇게 화이트 톤의 팬츠랑 black and white로 연출하시는 것도 너무 깔끔할 것 같고 블랙 컬러 스커트? 스커트에 연출을 해도 워낙에 feminine한 느낌이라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추천을 안 드릴 수가 없네. 코스에서 구매한 것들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또 바로 다음으로 보여드릴 아이템 가지고 올게요. 저 이 브랜드 옷 진짜 오랜만에 구매한 것 같아요. 빵! 생잼! 세인트제임스 생잼 신상을 구매해봤습니다. 어, 얘는 한남동에서 지나가다가 쇼룸에 걸려져 있는 거 봤는데 딱 구매를 하고 싶었던 포인트가 있었어요. 길거리에서 그냥 이렇게 가다가 딱 꽂혀가지고 들어가서 바로 구매해온 제품? 그냥 봤을 때에는 되게 무난한 티셔츠거든요. 빵! 이렇게 넥라인이 옆으로 쭉 이렇게 되어 있는 립 라인이라 그러죠, 이런 걸. 립 라인에 되게 무난한 세인트제임스 신상 셔츠고요. 이번 신상 포인트 바로 짠! 이 팔꿈치 덧대져 있는 요 동그란 컬러 포인트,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인정합니다. 제가 요즘에 이런 컬러만 보면은 눈이 돌아가요. 탁한 파란색 이런 것들 보면은 진짜 요즘에 다 사고 싶어. 이제 봄에는 자켓 코디 같은 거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근데 안에 조금 막 후들후들한 얇은 티셔츠 같은 거를 잘못 자켓 안에 받쳐 입으면 좀 없어 보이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럴 때 이너로 활용하기 좋은 게 생잼 셔츠들이에요. 이 브랜드 옷 있으신 분들은 아마 다들 아실 텐데 원단 자체가 되게 힘있는 느낌이잖아요. 이거 너무 뻔하고 캐주얼한 코디지만 그래도 안 입어보면 서운하니까 코디컷 보여드릴게요. 짠!
그냥 요런 핏? 이렇게 옆으로 길게 퍼지는 넥라인, 그리고 이렇게 그냥 생짜로 입어도 너무 추레해 보이지 않는 요 힘있는 원단, 그리고 요 신상의 귀여운 포인트, 이것 때문에 단독으로 입어도 너무 귀엽고 요런 자켓 코디의 이너로 활용하기에도 너무 깔끔한 아이템인 것 같아요. 하나쯤 장만하셔도 후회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옷 제품으로는 이제 마지막 브랜드예요. 다음 브랜드 보여드릴게요. 어, 이 브랜드 들어보신 분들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아마 아메카지룩이나 워크웨어 좋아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꽤 이름이 알려진 브랜드인데, 자, 짠! 헤브헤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이 헤브헤드라는 브랜드는 제가 룩북 때문에 완전 반해버린 브랜드예요. 룩북 톤이 일단 너무 좋고요. 이 브랜드가 해시태그 바른 도시 생활 복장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활동을 하는 브랜드인데, 도시에 있는 많은 현대인들이 매일 일상에서 가볍게 활용하기 좋은 그런 옷들, 캐주얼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옷들이 많이 출시돼서 정말 말 그대로 시티 워커를 위한 브랜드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여기서 이번에 뭘 샀냐면요. 짠! 네이비색 셋업 제품을 구매했어요. 자켓부터 보여드리면 짠! 요런 자켓입니다. 여유로운 핏으로 떨어지는 자켓이고요. 카라 부분은 이렇게 round neck으로 되어 있는 굉장히 심플한 느낌의 자켓이에요. 지금 헤브헤드에 들어가 보시면 세 가지 정도 디자인의 자켓들이 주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카라가 달려있는 일반 워커 자켓, 그리고 이런 식으로 round neck 자켓, 마지막으로 후드가 달려있는 후디 자켓, 이렇게 세 가지 디자인이 판매되고 있는데 아메카지로 기본에 충실한 그런 느낌? 저 이런 느낌 너무 좋아하거든요. 이 밑에 셋업 제품은 짠! 깔끔한 핏의 스커트, 요 네이비 셋업 제품으로 골라봤어요. 이거 위아래 같이 셋업으로 입으면 정말 깔끔합니다. 보여드릴게요. 짠! 요 느낌 뭔지 알지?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류의 패션이에요. 이 제품은 저는 지금 셋업으로 입어서 이렇게 예쁘게 연출을 했는데 또 단품 코디도 너무 예쁠 것 같은 아이템들이라서 여러모로 봄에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옆에는 주머니가 하나 달려있고 딱 봄에 입기 좋은 얇은 자켓. 이 자켓은 카라가 없는 디자인이라서 이너에 있는 블라우스 느낌이 나기도 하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에 같이 입고 있는 이 스커트는 또 굉장히 편한 게 핏은 좀 딱 맞게 스트레이트하게 떨어지는데 이 뒷부분이 고무줄로 되어 있어요. 고무줄이 들어가 있는 형태라서 입었을 때 허리 착용감도 너무 편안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저는 가장 작은 사이즈 일 사이즈를 구매했고요. 이게 요즘에 워낙에 인기가 많아진 것 같아요. 일 사이즈는 품절된 컬러도 많이 있더라고요. 이 영상 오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빨리 헤브헤드 한번 달려가 보세요. 단독으로만 이렇게 아까 이런 생잼이랑 같이 연출을 해줘도 깔끔하게 입기 너무 좋고요. 봄에 이렇게 자켓 같은 거 하나 들고 다니면서 밤에 추워지면 이렇게 입고, 아까처럼 단추를 다 이렇게 잠궈서 입어도 예쁘고 이렇게 그냥 열어서 편안하게 연출을 하는 것도 예쁜 코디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모델 컷처럼 스트라이프 셔츠 입어도 예쁠 것 같고요. 추천 추천! 음, 그리고 오늘 쇼핑하울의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선글라스예요. 이거 제 인스타그램에서도 미리 한번 노출이 됐었고 지난주 브이로그에서도 살짝 노출이 됐었는데 오늘 쇼핑하울에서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요번 젠틀몬스터 신상 제품 중에 하나이고요. 하우스 도산이라는 곳 생긴 거 가보셨나요? 요즘에 또 되게 힙성지 중에 하나인데 젠틀몬스터에서 운영하는 누데이크, 템버린즈, 젠틀몬스터 쇼룸들이 한 빌딩에 모여있는 공간이 하우스 도산이라는 곳이에요. 거기를 구경 갔다가 이번에 신상 제품들을 한 번씩 쭉 다 써보고 이거를 골라왔어요. 이 제품은 이 제품이고요. 어, 이렇게 봤을 때에는 이게 무슨 선글라스야? 이렇게 다 안이 보이는데? 하실 수 있는데 굉장히 옅은 컬러의 틴트 선글라스입니다. 얘는 안경으로 나왔던 제품이에요. 이미 안경으로는 출시가 되던 프레임인데 이게 인기가 좀 있고 선글라스로 구매하고 싶다는 손님들이 계셨나 봐요. 틴트 선글라스로 이번에 새롭게 출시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써보면 조금 어두워지는 거 보이시죠? 눈은 굉장히 환하게 보이는 안경 같은 디자인인데 살짝 어둡습니다. 아주 살짝. 그래서 선글라스 꼈을 때 사실 실내에서 있으면 좀 답답하고 그런 경우 있잖아요. 얘는 실내에서 밤까지 껴도 너무 일단 눈이 편안하고요. 블루 라이트 차단 기능이 있어서 저는 편집할 때 카페에서 일할 때 쓰고 해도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또 이렇게 눈이 살짝 보이는 이런 틴트 선글라스들이 주는 좀 고유의 매력이 있어서 그것도 마음에 들고요. 이거 쓰고 나왔을 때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이거 쇼핑하울에서 좀 자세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저 이거 이번 여름에 굉장히 잘 끼고 다닐 것 같습니다. 이 선글라스도 완전 추천드릴게요. 네, 오늘 준비한 쇼핑하울템들은 여기까지이고요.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 정말 다 제 마음에 들어서 빨리빨리 왔으면 좋겠다, 빨리 영상 찍고 싶다 이런 마음으로 찍은 영상이니까 믿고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쩜 좋아. 맨날 세상에 이렇게 예쁜 것들이 계속 나와서 돈이 없어, 돈이 없어. 그럼 또 저는 열심히
개미는 뚠 뚠 열심히 뚠 뚠.
일을 열심히 해서 다른 예쁜 제품들을 많이 사서 모아서 돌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누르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